실크밸리.
오늘 저희가 이천 신안실크밸리의 프리미엄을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더 뜸들이지 않고 이천 신안 실크밸리에서 누릴 수 있는 럭키 세븐 프리미엄 일곱 가지를 짚어볼게요.
수도권 신규 택지지구, 중소형 평형 구성, 대단지 프리미엄, 서울이 빠른 첫 자리.
특별한 평형 설계, 합리적 내 집 마련, 그리고 세대당 일 점 사 대 주차 공간까지 이 모든 걸 가질 수 있다는 것 믿어지시나요?
이뿐만이 아니잖아요. 수도권 내 비규제 지역이라서요. 세대주와 세대원, 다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. 또한 전매 제한은 육 개월입니다.
존재 자체가 놀라움 그 자체인 이천 신안실크밸리, 지금부터 자세하게 안내해드릴게요.
수도권 내 비규제 지역인 이천, 거기에서도 살기 좋은 환경을 정교하게 만들어갈 수도권 신규 택지지구에 터를 잡았습니다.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 이 다시 오 번지 일 원 백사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에 자리합니다. 택지지구에는 근린 생활시설과 두 개의 공원이 예정돼 있어서요. 멀리 나가지 않고도 쾌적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.
신안 건설산업 정말 놀랍습니다. 어떻게 이런 자리를 선점할 수 있는 거죠?
그러니까요. 그게 바로 이 신안 건설 산업의 차원이 다른 레벨 아닐까요?
맞습니다. 정말 이런 걸 두고 another class다라고 하는 건가 봐요. 이렇게 좋은 자리인 만큼 교통도 남다르겠죠?
물론입니다. 백사 아이씨 성남 이천로가 인접해 자차를 통해 빠른 광역교통망을 누릴 수 있고요. 성남 이십 분대, 강남 오십 분대 진입 가능한 쾌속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강남역에 약 오십 분대면 도착할 수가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도 편리한 교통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강남, 성남 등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누릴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편리한 생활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. 엔씨백화점에 약 십 분 이내에 도착해서요. 쇼핑몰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이천 신안 실크밸리는 인근 도시와의 접근성도 우수합니다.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 분대, 여주시청 이십 분대, 판교역은 삼십 분대로 도착 가능해서 어디로든 여유 있는 이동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
또 자연과 가까운 청정단지의 쾌적감을 갖추고 있는데요. 단지 앞 두 개의 공원과 더불어 인근 보인산과 이천이십삼 년 조성 예정인 백사모전리 체육공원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살수록 힐링 넘치는 일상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
수도권에 아직 이런 자리가 남아있다는 거 이천 신안실크밸리 아니었으면 하마터면 모를 뻔했네요.
저도요. 게다가 이천은 비규제 지역이잖아요. 수도권 비규제 지역이면서 빠른 교통, 큰 생활권, 그리고 자연 환경까지 갖추고 있어서 참 살기 좋은 곳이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압도적인 건 단지의 모습, 모형도잖아요.
맞습니다. 이천여 세대의 어벤져스급 스케일, 지금 바로 만나러 가시죠.
와, 이렇게 큰 모형도는 처음 봅니다.
맞습니다. 보기만 해도 든든하고 또 믿음직스럽죠?
이천에서 만나는 미니 신도시급 브랜드타운, 이천 신안 실크밸리의 모형도입니다. 총 이천여 세대 대단지라서요. 살수록 만족감이 커지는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단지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까지 공동주택 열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천 신안실크밸리 일 차 팔백팔십 세대를 먼저 일반 분양합니다. 전세대 남서향, 남동향 등 남향 위주 배치단지로 채광과 통풍이 자유롭습니다.
또 전면에 고층 건물이 없어서 탁 트인 조망권을 즐길 수가 있고요. 주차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세대당 일 점 사 대의 주차 공간을 마련해 주차 고민이 사라지는 단지를 완성했습니다. 보시면 단지가 참 푸릇푸릇하죠. 곳곳에 테마가든, 잔디마당, 향기가 있는 식물을 식재한 향기원을 조성해 휴식과 쉼이 있는 녹지 공간으로 꾸몄습니다.
또 유아놀이터, 어린이 놀이터를 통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단지 환경을 조성했습니다.